열두 시 전에 얼른 도착했어요. 어, 오늘 제가 차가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오, 목요일이나 토요일 날 나올 것 같아서 사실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 최은실 선생님이, 최은실 선생님이 그냥 어, 데려다 주셔가지고 소리가 나오는지 확인을 먼저 할게요. 그래서 아슈람에, 아, 됐다. 네. 그래서 이제 들어왔는데요. 어, 내일 그래서 최은실 선생님 덕분에 내일 두 시 일요일 특강도 무사히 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를 말씀드릴 내용은 입안의 도끼를 잘 다스려야 되지 않을까요? 하는 내용이에요. 이제 경전에서는 입안의 도끼를 잘 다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어, 거기에 이제 하나를 더 보태자면 입안에 꽃향기를 가득 채웁시다까지 갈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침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운드 테라피나 뮤직 테라피에서 마지막 top에 올라갔을 때 가장 좋은 소리가 뭡니까? 그럼 모든 사람들이 치유할 수 있는 소리는 뭡니까? 그때 침묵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인도를 가면 이 silence라고 이렇게 침묵 딱 붙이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 침묵한다는 건 그냥 입을 꽉 다무는 게 아니에요. 입만 다문다고 해서 침묵은 아니죠. 입을 다물었는데 많은 의미의 어떤 소리가 쫙 퍼져나간다면 그건 침묵이 아니라 어 약간 웅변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죠. 침묵이라기보다는 나의 소리를 더 크게 내기 위해서 입을 꽉 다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정한 침묵인지 아니면 내 소리를 더 크게 내기 위해서 소리를 안 내는 건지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게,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고 입을 꽉 다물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거는 공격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입으로써 도끼로서 쳐내는, 그래서 물어봤는데 대답 안 하면 마음이 상하고 기분 상하고 그다음에는 '아, 저 사람하고 같이 하고 싶지 않다.'가 되니까 침묵이었지만 그 의미에 그 시간에 이미 도끼가 혀로 칼날처럼 이렇게 따다다닥 쳐버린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죠. 전 진정한 처, 침묵은 말을 많이 하더라도 그 말에 침묵과 같은 고요함이 흐른다면 그게 진정한 침묵일 것 같아요. 아, 진정한 침묵의 소리는 상대방의 뇌가 고요해지고 심박동이 고요해지는 침묵과 같은 상태로 만드는 것. 내가 한 말도 침묵처럼 고요하고 내 뇌도 침묵처럼 고요한 상태가 될 때 그게 진정한 침묵의 소리가 아닐까 하거든요. 근데 입안에 도끼를 달았다는 건 말을 하지 않아도 도끼처럼 다다다다다닥 쳐내는 거죠. 감사할 때 감사하다고 하지 않고 죄송하다고 할 때 오히려 자기가 더 화를 내면서 상대방을 공격하고 뭐 이런 것들이 더 진짜 진정한 공격의 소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이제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는데 상대방한테 그래서 내가 오해함으로써 공격적인 말을 할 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잖아요. 그때 나중에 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어 그럼 내가 화낼 문제가 아니었네. 내가 당신한테 공격적으로 얘기해서 미안해요. 라고 하면 그 상황이 싹 끝나버리는데 내가 그렇게까지 화를 냈는데 내가 그렇게까지 공격적으로 했는데 이 말을 다시 뒤집으라고? 그거 너무 힘들잖아. 어, 자존심 상해. 이래버리면 그냥 그 공격적인 말이 거기서 그냥 끝나버리고 내가 한 말을 그냥 거기에다가 박아버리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입안의 도끼라기보다는 그 도끼가 내가 나를 정말 자해하듯이 공격해버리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떠나가고 속으로 비웃겠죠. 아유, 자기가 화냈으니까 저러고 못하고 있네. 참 속을 애끓고 있겠다. 비웃게 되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아, 내가 진짜 그때 화내서 미안해. 아, 정말 그때 제가 화를 내서 죄송해요. 나 왜 이렇게 판단을 깊게 못하지? 아, 내가 진짜 어리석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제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가 근데 그때 화내서 너무 제, 정말 기분 상하셨죠. 아, 어떻게 하지? 하면서 하면 좀 사랑스럽기도 하고 그 겸손함 때문에 아, 따뜻한 마음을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소통이 되는 어떤 큰 문이 열리기도 하잖아요. 근데 내가 한번 화냈는데 입을 꽉 다물고 다시는 이 사람하고 인연을 끊어버려야지. 아, 못 볼 사람인 것 같아. 막 이렇게 돼버리면 안 만들어도 되는 적을 만들면서 그 사람과는 다시는 안 볼 것 같은 관계로 들어가면서 내 마음도 어렵고 상황도 어렵고 모든 게 힘든 상황으로 돼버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내 마음은 괴롭죠. 아, 저 사람하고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돼버리니까요. 그러니까 입안의 도끼라는 건 왜 이 제목을 했냐면 입안의 도끼, 그래서 첫 번째로 상처받는 건 나기 때문이에요. 입안에 도끼가 있으면 내가 상처받잖아요. 상대방이 상처받지는 않죠. 근데 입안에 도끼를 밖으로 휘두르면 타인도 상처를 받게 되죠. 나도 상처받게 되고 타인도 상처받게 돼요. 반대로 입안에 꽃향기를 가득하게 하면 내가 우선 꽃향기로 가득 차서 와 기분 좋다가 돼서 내가 나를 살리게 되고 힐링하게 되고요. 상대방도 그 꽃향기를 맡으면서 어, 저 사람은 말할 때마다 입에서 꽃향기가 나네. 어떻게 이렇게 좋게 잘 풀 수가 있지? 라고 되니까 주변도 행복해지잖아요. 누군가는 입을 열지 않아도 입안의 도끼보다 더 강하게 나도 불태우고 상대방도 불태우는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입안의 향기가 꽃향기가 가득해서 나도 살리고 타인의 마음도 살리게 되는 이런 방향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선택은 내가 한다는 거죠. 입안에 도끼를 품는다, 꽃을 품는다. 그거 누가 하라고 해서 할 수 없잖아요. 내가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나는 입안에 도끼를 품고 있는가? 입안에 꽃향기를 가득 채우고 있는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선생님들하고 많이 얘기했던 건 앞 얘기, 뒷얘기가 똑같아야 되는데 약간 이런 거죠. 저한테 누군가 얘기를 전해야 되는데 그 뒤, 그 사람이 밖에 가서 안 한 말은 아닌데 뒤에 가서 막 그 자기 불평스러운 거, 자기가 칭찬받고 나 잘하는 거, 나 합리화시키는 걸 위해서 자기를 도와준 사람에 대해서 핑곗거리로 도구화시켜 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당신 지금 아프니까 어, 아프지 않으니까 퇴원하세요. 이랬는데 나는 퇴원하기 싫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두렵고 막 이러니까 퇴원하라 그랬는데 나 퇴원할 상황이 아니야. 아, 나 지금 너무 두려워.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날 좀 무시할 것 같고, 아유, 저 겁쟁이, 아유, 되게 엄살 피우네. 이 얘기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도구화시키기 시작해요. 그래서 얘기하기 시작해요. 나는 나가고 싶은데 아버지가 가지 말라 그랬다. 선생님이 가지 말라 그랬다. 원장님이 가지 말라 그랬다. 나는 퇴원하고 싶은데. 그렇게 변명을 해요. 그리고 좋다고 했는데, 좋아졌다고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자꾸 퇴원하지 말라 그랬어요. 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들을 때 그 의사는 어때요? 돈을 받고 과다하게 치료를 한 사람이 돼버리죠. 근데 명의로서 이 사람이 심리적인 게 불편하고 마음이 불편하니까 도와주려고 한 건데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하는 거예요, 나를. 그래서 인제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제가 아픈 선생님이 그랬다 그랬는데 원장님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원장님, 처음에는 이삼 일 안에 퇴원을 하라 그랬는데 이 선생님이 괜찮다 그러는데 왜 자꾸 퇴원을 못하게 하죠? 이 선생님은 저한테는 되게 집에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마치 원장님이 못 나가게 하는 것 같거든요. 이유가 뭔가요?" 이렇게 여쭤보면 자기가 한 말이 입에 도끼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그냥 막 맨날 뿌리고 나면 어때요? 그게 도끼인 걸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신 지금 너무 나한테는 퇴원하고 싶고 집에 가고 싶고 아무 문제 없다 그러는데 원장님이 붙잡는 거냐고. 그러니까 아니 그냥 원장님이 가지 말라 그랬다고. 그냥 더 있으라 그랬고 뭐 별로 얘기를 안 했대요. 그럼 당신이 얘기한 거 그대로 내가 의사한테 얘기하겠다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요. 막 호들짝 놀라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막 공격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닌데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당신이 지금 얘기한 거는 저한테는 집에 가고 싶다 그러고 몸이 좋아졌다 그러는데 이 삼 일 안에 퇴원하라 그랬던 선생님이 이 주 이상을 붙잡고 있다면 이상한 거 아니냐고. 내가 아는 의사는 그런 선생님이 아닌데 어 이상하다고. 그 나 그 당신이 한 얘기 그대로 하겠다니까. 그제서야 막 하면 안 된다는 거. 왜? 내가 거짓말했어? 아니잖아. 당신이 말한 거 그대로 해서 지금 뭐 당신 일정도 문제가 있고 당신은 퇴원하고 싶어 하는데 왜, 왜 못하게 하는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게 정상 아닐까요? 그랬더니 막 겁이 나서 두려워하고 계속 했던 말을 하면서 한 시간을 넘게 막 계속 변명만 하는 거예요. 이게 입안의 도끼죠. 막상 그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내가 그냥 엄살쟁이가 아니고 내가 그냥 집에 가는 거가 어 좀 두렵고 한 거를 다른 사람이 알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은 그 의사 선생님을 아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세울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입안의 도끼죠. 예, 악마같이 얘기하는 거죠. 뇌에 괴물이 들은 거고 심장에 악마가 들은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얘기한 피드백은 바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아, 아닌데. 그리고 당신 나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나 당신 얘기한 거 녹음해 놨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나 그냥 녹음한 거 들려줄게. 그러면은 문제가 없지 않을까? 당신이 얘기했는 거 녹음했는데 왜? 라고 얘기하면 또 내가 한 말이 내가 두려운 거예요. 그 상대방한테 갔을 때 얼마나 비참해지나요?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못 지는 거죠. 이게 입에 도끼가 들어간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막 주변에 있는 아주 높은 분들을 자기 친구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수행자들을 막 친구같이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나 그분이랑 너무 친한데 그분한테 가서 당신이 나는 그분 되게 대단하다고 느끼는데 그렇게 친구 같냐고. 그러면 당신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얘기하겠다니까 입을 꽉 다무시더라고요. 이게 입안의 도끼죠. 그 사람이 없으면 막 얘기하는 거예요. 하대해서 얘기하고 도구화시켜서 얘기하고 나 편한 대로 얘기해요. 상대방의 입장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완전한 입안의 도끼죠. 입안의 쓰레기를 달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가 우리는 쉽게 있다는 거죠. 그 사람 당장 내 앞에 없으니까 그냥 도구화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도와줬건 나에게 정말 은인이건 상관없어요. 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 중요하지도 않아요. 내 입장만 지금 중요한 거. 이렇게 되면 내가 결국은 공격받게 되고 내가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삼자 대면 합시다. 다 모아서 얘기합시다 할 때도 어 그래요? 제가 같이 하면 좋아요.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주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한 번쯤은 내 안에 입안에 도끼가 있는지, 내가 어떤 얘기를 해도 입안에 꽃향기가 가득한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천수경의 맨 앞장은 정구업진언, 입으로 짓는 게 제일 세다. 그리고 입이 정말, 혀가 정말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입이 중요하고 혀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이 명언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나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나를 보호할 수 있을 때 당당해질 수 있죠. 그래서 제가 그 선생님한테 얘기할 때는 항상 당당해지세요. 근데 당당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일들을 너무 많이 흘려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중에 와서는 멱살을 쥐고 흔들 수 있는 거죠. 당신이 내 인생을 쥐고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냐고. 나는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치료하기 위해서 노력해 줬는데 당신이 나한테 이럴 수 있는가. 그리고 주변에 왜 아파? 라고 얘기하면 도와준 사람이 어색하고 이상해질 얘기만 하는 거예요. 내가 실수하고 내가 그동안 내 말의 습관이라든지 행동의 습관이라든지 내가 악마같이 생각하고 괴물처럼 심장에 담았기 때문에 내 몸뚱아리가 이렇게 되고 내 마음이 이렇게 됐습니다는 쏙 빼고 중간 것만 설명함으로써 나는 그냥 편안하게, 그래서 모든 보는 사람들이 나를 착하게 봐주기만을 원하는 포장을 하게 되면 그게 얼마나 가게 될까요? 그게 아, 입에 도끼죠. 그게 길어야 뭐 십 년 갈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떠나가게 돼요. 근데 십 년, 이십 년을 그냥 입을 꾹 다물고 항상 먼저 얘기할 때 나의 실수와 나의 부족함과 내가 잘못한 부분을 먼저 얘기해요. 그리고 상대방들이 잘해줬던 거, 고마웠던 거, 내가 이렇게까지도 부족하고 이렇게까지도 잘 못했는데 이렇게 도와줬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들은 감동받겠죠. 어, 저 사람은 자아성찰이 된 사람이구나. 그리고 상대방들이 얼마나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고마워하는구나. 그럼 그 사람을 돕고자 하겠죠. 그 사람 옆에 서고자 할 거고요. 왜냐하면 실수를 해도 나의 실수라는 걸 인지하고 있고 절대로 나한테 공격적으로, 공격적인 거를 던지지 않을 거니까. 죄송하고 고마운 것에 대해서 확실히 알게 될 거니까. 그럼 상황 파악을 잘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누구나 좋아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삼취 전개에 나오잖아요. 내가 실수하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잘못했다라는 걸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겸손함. 여러 번 얘기하고 많은 사람 앞에서 얘기해라. 그리고 그거를 반복해라. 크게 얘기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게 하는 건 결국은 나를 보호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당당해지죠. 그래, 나 이런 실수가 있지만 앞으로는 안 할 거야. 그리고 그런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하면, 와, 저 사람 마음에는 감사함만 가득하고 저 사람은 정말 아름다운 마음이 있구나. 그리고 그를 칭송하고 그와 함께하기를 원할 거예요. 근데 보통은 반대로 하기 때문에 미움을 받고 그걸 더 세게 하면 신경의 교란이 일어나면서 모든 관절이라든지 척추, 뇌신경, 말초신경, 미주신경 모두가 다 중추신경, 무리를 일으키니까 몸에 무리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그 완벽하지 않은 나를 도울 수 있는, 도와줬던 사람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것, 정말 아름다운 단계죠. 그래서 모든 상황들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 그게 입안에 꽃향기를 가득하게 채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도의 스케줄이 오늘 완전히 픽스가 딱 됐는데요. 저랑 여현정 선생님이 translator로 가고, 어, 김혜김 우리 그 문현주 매니저님이 요번에 처음으로 이제 그동안 너무 쉬지 못해서 대표님도 뭐 육 일, 육 박 칠 일 그 정도 갔다 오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가고, 우리 최문정 선생님은 최다 인도를 갔다 오신 문정초이, 인도 갈 때 안 가면 안 되는, 다 알아요. 인도에서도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유명한 우리 최문정 선생님도 같이 가요. 그리고 최은실 선생님 워낙 바빴는데 늘 사람들을 그렇게 도와주고 조용히 정말 말이 없어요. 그래서 아슈람 선생님이 그 말이 없는 것 때문에 큰 도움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참기 어려운 말을 참는 것, 그게 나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거든요. 그래서 최은실 선생님은 혼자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한 이 박 삼 일 정도는 스와미 라마 사다카그람 신의 도시라고 하는 리시케시, 제가 가면 항상 침묵을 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아마 침묵을 하게 되지 않을까. 선생님들한테도 침묵을 하라고 권해주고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침묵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보통 제가 십 일 침묵을 그냥 하고 오는데 그때 가서 상황을 보고 되도록이면 침묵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벵갈루루로 가서 십구 일 날 가서 이십 일 날 어워드 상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다섯 명을 주는데 그 안에 끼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뭐 비행기랑 뭐 다 대주세요. 호텔도. 그리고 이십일 일 날 세계 요가인의 날, 우리 선생님들 그 지금 말씀드린 그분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돼요. 제가 이거를 정말 모든 정말 많은 분들하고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초대를 받았어요. 인터, International Yoga Day에 여현정 선생님, 그리고 우리 최문정 선생님, 문현주 선생님, 최은실 선생님 다 같이 가서 세계 요가인의 날을 종주국인 인도에서 초대받아서 그 수십만 명과 같이 하고요. 얼른 비행기를 타고 와서 한국 세계 요가인의 날 인터콘티넨탈 호텔 앞에서 오늘 이승환 대표하고 얘기를 했거든요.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인도에서 전 세계 요가인의 날을 하고 한국에 와서 세계 요가인의 날을 이십일 일, 이십이 일 너무나 멋진 일이 아닌가. 멋지다 못해 너무나 이게 감동적인 일이 아닌가. 더 감동적인 건 인도에서도 제 스케줄을 맞춰주시고 한국에서도 이승환 대표께서 또 스케줄을 맞춰주시고요. 이런 감사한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너무나 감사해서 감사하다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로 정말 어, 이게 스승님들의 가르침 덕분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겸손해지지 않을 수 없을 만큼의 감사함이거든요. 야, 이게 현실이야? 가능해? 할 정도죠. 그래서 이십 일 날 상 받고 이십일 일 날 전 세계, 세계 요가인의 날, 인도에서 하는 그 정말 수십만 명이 모이는 거기, 그다음에 다시 비행기 타고 와서 한국에 와서 인터콘티넨탈 호텔 앞에서 다시 세, 세계 요가인의 날을 하게 되는, 그리고 오월 이십이 일 날 세계 요가인의 날 미디어 데이에 같이 가서 이제 스케줄을 쫙 잡는 걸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요번 세계 요가인의 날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그거 이승환 대표가 제 일정에 자-, 맞춰서 잡은 거 아니세요. 당신이 봤을 때 그 스케줄을 딱 잡고 제가 그냥 제 스케줄이 그냥 한, 인보, 인도에 이렇습니다. 그냥. 근데 한국이 조금 십 주년이고 그랬더니 인도도 십 주년이니까 저를 불러주신 거거든요. 근데 그 전 세계에서 인도인 요가인들도 아니고 뭐 그런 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을 모시는 거에 저를 불러주신 거라 이게 말도 안 되는, 제 능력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모든 스승님들이 가르쳐 주셨던 그 방법대로 했던 정말 요만큼, 요만큼 손톱의 때만큼도 아닌 그 정도 잠깐 따라했다고 이렇게 해주시는 이 마음이 말로 할 수 없게 감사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녀오게 와서 어 정말 세계 요가인의 날을 올해는 뜻깊고 의미 깊게 그렇게 하게 되지 않을까 해요. 인도에서는 뒤에 가서 조용히 그냥 참석하는 걸로 하고요. 한국에서는 인, 어, 전 세계에서 하는 프로토콜을 한국화시켜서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오후 두 시에 그렇게 뵙도록 하고요. 다음 주 목요일 날 명동 롯데 종강이니까 강남 신세계에 오셨던 분들 중에 많이 빠졌던 분들도 함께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 주간 강남 신세계 쉬었다가 육, 유월 말에 강남 신세계 어, 첫 주 시작하고요. 유월 육 일은 어, 휴강이고 유월 십삼 일 날 개강을 하고 유월 이십 일 날 제가 인도에 있으니까요. 이십 일 날 휴강한 거는 칠월 달에 칠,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십 분까지로 해서 사 회를 채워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등록 기간이니까 얼른 오셔서 등록하셔서 제가 세계 요가인의 날 이렇게 인도랑 한국 갔다 오고 이런 상 받았어요 하는 거 여름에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같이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육법 공양도 정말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풍요롭게 잘 끝나서 내년에도 또 시도를 할까 합니다. 편안한 밤 되셨으면 하고요. 은실 선생님이랑 저랑 지금 막 버섯으로 샌드위치 만들고 있거든요. 오셔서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어, 지금 제가 연락받은 분들이 몇 분이 안 되니까 꼭 오시겠다 그러면 지금 끝나고라도 유튜브 끝나고는 제가 받을 수가 있고 빵을 만드는 중이니까 연락을 주시면 어, 그 자리를 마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많이 못 오시는 것 같으니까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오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